구약성서 역사서는 여호수아, 사사기, 룻기 이렇게 시작이 됩니다. 그리고 사무엘 상하, 열왕기 상하, 역대 상하, 에스라, 느헤미야, 에스더까지 역사서가 됩니다. 이 사무엘 상, 사무엘의 말씀이 시작되는 그 1장 1절부터 에브라임 사람 엘가나의 가정 이야기가 나옵니다. 엘가나라는 이 남자에게 아내가 둘이 있었는데 한나와 브닌나라는 아내가 있었습니다. 근데 브닌나는 자녀를 낳고 마는데 한나는 자녀를 잉태를 하지 낳지를 못했습니다. 못 낳는 게 서러움이죠. 남편이 있는데 남편이 나를 더 많이 사랑하고 그렇게 나를 더 많이 내 방에 찾아오는데도 잉태가 안 되는 거예요. 서러움이죠. 그런데 옆에 있는 브닌나가 사람을 화를 나게 만듭니다. 격동을 시킵니다. 분노케 합니다. 자녀 못 낳는 사람에게 자녀 못 낳는다고 자꾸 공박하고 흉을 보고 그러면은 정말 못 낳는 것도 서러운데 얼마나 정말 한이 맺히겠습니까? 매년 해마다 엘가나 가정이 실로라는 곳에 하나님의 회막이 있는데 거기 하나님의 집에 가서 제사를 드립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그러했어요. 신앙인들은 다 그러한 겁니다. 여러분이 여기 오셔서 예배를 드리고 있는 것처럼 매년 가서 제사를 드리는데 <clears throat> 한나가 하루는 하나님의 쉽게 말하면 이런 성전 앞에 이렇게 나와서 기도를 하는 겁니다. 소리는 내지 않고 입만 딸싹딸싹 하면서 장시간 동안 기도를 하니까 하나님의 집을 섬기는 엘리 제사장이 이 광경을 보고 이 여자가 술 취해가지고 술주정하고 있구나 이 생각을 한 겁니다. 뭐 소리를 내든지 뭐 이렇게 해야 되니 소리도 안 내고 입만 딸싹딸싹 하는데 장시간 동안 하고 있으니까 그래서 술 끊어라, 포도주를 끊어라 한나에게 그리 말한 거예요. 그러니까 한나가 말대답을 합니다. 내가 술이 취한 게 아닙니다. 여기 사무엘상 1장 15절에 대답한 말씀이 있습니다. <clears throat> 한나가 대답하여 가로되 나의 주여 그렇지 아니하니이다. 나 술 취한 게 아니다. 이 말은 나는 마음이 슬픈 여자라. 잉태를 못하는 여자라. 포도주나 독주를 마신 것이 아니요 여호와 앞에 나의 심정을 통한 것뿐이오니 당신의 여종을 악한 여자로 여기지 마옵소서. 내가 지금까지 말한 것은 나의 원통함과 격동됨이 많음을 인함이니이다. 그 옆에 있는 브닌나 때문에 스트레스가 이만저만이 아니에요. 그래서 하나님의 집에 제사 드리러 온 김에 하나님과 통한 기도를 한 거예요. 하나님과 뭐 한 기도를 한 거예요? 통한 기도가 돼야 돼요. 우리의 기도가 통해야 되는 거예요. 뭔 말을 해도 말이 안 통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냥 뭔 기도를 해도 하나님하고 안 통하면 소용이 없는 거예요. 한나가 너무나도 애절하게 이렇게 기도를 한 거예요. 술 취한 사람처럼. 엘리 제사장이 이 말을 듣고 한나를 축복합니다. 엘리가 대답하여 가로되 평안히 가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너에게 기도하여 구한 것을 허락하시기를 원하노라. 이렇게 축원을 한 겁니다. 이 축원을 받고 한나가 이제 가족과 함께 집으로 갔는데 어느 때보다도 발걸음도 가볍고 기분이 상승이 되는 거예요. 밥맛이 돌아왔어요. 음식을 잘 먹어요. 수심이 없어진 거예요. 근심이 없어진 거예요. 아이를 못 낳으니까 얼마나 근심스러운 삶을 살았겠습니까? 그런데 근심이 없어지네요. 그래야 안 되던 임신도 되는 거예요. 잘 먹고 걱정하지 않고. 그 뒷구절에 그런 말씀이에요. 가로되 당신의 여종이 당신께 은혜 입기를 원하나이다 하고 가서 먹고 얼굴에 다시는 수색이 없으니라. 그러더니 19절 20절 말씀에 이제 한나가 잉태를 하게 된 아이를 갖게 되는 거예요. 그들이 아침에 일찍 일어나 여호와 앞에 경배하고 돌아가서 라마의 자기 집에 이르니라. 엘가나가 그 아내 한나와 동침하며 여호와께서 그를 생각하신지라. 한나가 잉태하고 때가 이르매 아들을 낳아 사무엘이라 이름하였으니 이는 내가 여호와께 그를 구하였다 함이더라. 그 유명한 사무엘의 어머니가 바로 한나인 것입니다. 여호와께 은혜를 입었다, 한나가. 그래 그때 그 기도가, 한나의 기도가 뭐 했다는 거예요? 통했다는 겁니다. 네? 통했어요. 아이를 낳았어요. 그리고 젖을 뗀 후에 사무엘을 데리고 실로 하나님의 집에 다시 왔습니다. 와서 사무엘을 하나님께 드렸어요. 하나님의 집 일을 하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서원을 했던 대로 자식을 주면은 내가 하나님께 이 자식을 드리겠습니다. 서원 기도를 했죠. 그러니까 하나님께 사무엘을 드리게 된 겁니다. 얼마나 기뻤겠습니까? 승리자가 된 거예요. 그 기쁨으로 사무엘상 2장의 말씀은 한나가 기도하는 이야기가, 기도하는 내용이 증거되어 있습니다. 그 말씀을 쭉 6절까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한나가 기도하여 가로되 내 마음이 여호와로 인하여 즐거워하며 내 뿔이 여호와로 인하여 높아졌으며, 뿔, 힘, 권세, 내 입이 내 원수들을 향하여 크게 열렸으니, 할 말이 없었는데 브닌나가 옆에서 부활을 질러도 할 말이 없었어요. 그런데 크게 열렸으니 이는 내가 주의 구원을 인하여 기뻐함이라. 여호와와 같이 거룩하신 이가 없으시니 이는 주밖에 다른 이가 없고 우리 하나님 같은 반석도 없으시니이다. 심히 교만한 말을 다시 하지 말 것이며 오만한 말을 너희 입에서 내지 말지어다. 여호와는 지식의 하나님이시라 행동을 달아보시느니라. 용사의 활은 꺾이고 넘어진 자는 힘으로 띠를 띠도다. 이렇게 한나가 기도를 하는 것입니다. 용기 백배해서 기도를 하는 거예요. 브닌나 너 이제 더 이상 까불지 마라. 예? 그래서 그 뒤에 이제 5절 말씀 보시면은 유족하던 자들은 양식을 위하여 품을 팔고 주리던 자들은 다시 주리지 않도다. 전에 잉태하지 못하던 자는 일곱을 낳았고 많은 자녀를 둔 자는 쇠약하였도다. 여호와는 죽이기도 하시고 살리기도 하시며 음부에 내리기도 하시고 올리기도 하시는도다. 할렐루야. 하나님과 통하면은 잉태하지 못하던 한나가 이와 같이 승리하게 된 것인 줄로 믿습니다. 노래가 되었습니다. 노래가 저절로 나와. 저절로 나와. 지옥 같은 삶이 천국 같은 삶으로 변화를 이룬 것입니다. 한나가 하나님께 통한 기도를 함으로 인하여서 승리자가 된 것입니다. 잉태치 못했던 자들의 노래 첫 번째, 한나가 승리한 승리의 노래입니다. 한번 따라 하시겠습니다. 하나님께 통한 자들의 승리의 노래입니다.
두 번째는 율법에서 해방받은, 이건 우리와 관련이 있는 율법에서 해방받은 성도들의 노래입니다. 뭐는 우리와 관련이 없습니까? 창세기 1장 1절에서 계시록 22장 21절까지 모든 하나님의 말씀이 다 관련이 있는 말씀이에요. 한나 이야기를 한 것 같지만 한나 이야기를 전하는 게 아니고 결론은 뭡니까? 우리가 하나님께 통한 기도를 해야 된다. 네? 그러네. 두 번째는 율법에서 해방받은 성도들의 노래가 있습니다. 아브라함의 가정 이야기입니다. 이번에는 아브라함의 가정에도 여인이 두 명이 있어. 본래 아브라함의 아내는 사라라는 여인 하나밖에 없었는데 이 사라가 또 잉태를 못하는 거예요. 아이를 못 낳아요. 그래서 아브라함도 나이 먹어가고 자신도 나이 먹어가는데 걱정이 되는 거예요. 대가 끊기게 생겼어요. 그래서 자기 사라가 자기 몸종, 자기를 수발하고 있는 종 하갈이라는 여인을 자기 신랑 아브라함의 방에 보내. 그래서 네가 내 대신 자녀를 낳아서 내 무릎에 앉힐 수 있게 해달라. 이게 쉬운 게 아니에요. 이름은 사라지만은, 이름은 접시지만은 그 마음은 태평양 같은 거예요. 태평양 같은. 남편을 생각하면서 대가 끊길까 봐 자기 몸종을 다른 여자를 자기 남편 방에, 남군 방에 들여보내주는 게 말이 됩니까? 그럴 자신 있는 분 한번 손 들지 말아요. 한번 다 안 들어. 예. 그래서 이제 이 하갈이 아이를 낳았습니다. 이스마엘을 낳은 거예요. 아이 이름이 이스마엘이에요. 그런데 세월이 흘러요. 한 12, 3년이 흘러갑니다. 13년. 많은 세월이 흘렀죠. 사라는 계속 아이가 없는데 하나님이 사라에게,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셨어요. 명년 이맘때는 네 아내 사라에게 아들이 있으리라. 내 말대로 아들을 낳을 것이니 그 아들을 낳으면 이름을 이삭이라고 하거라. 이름까지 지어주고 간 거예요. 이름까지. 그러더니 정말로 이 사라가, 잉태치 못했던 사라가 아들을 낳아 이삭을 낳았어요. 그리고 이삭이 이제 젖을 뗄 때에 돌쯤 되었겠죠. 젖을 뗄 때 얼마나 기뻤겠습니까? 노년에 아브라함 100세에 아이를 낳았으니 잔치를 베풀었어요. 근데 잔칫날 사라가, 이삭의 어머니 사라가 문틈으로 보니까 그 먼저 낳은 종의 자녀 이스마엘이라는 종의 자녀가 자기 아들 이삭을 희롱을 하고 있는 거예요. 단순하게 기록이 됐지만은 핍박하고, 본래 아기를 가졌을 때부터, 이스마엘이라는 아이를 가졌을 때부터 이 종의 주제를 모르고 하갈이 자기 주인마님을 핍박했다가 한번 쫓겨났다가 다시 쫓겨났다가 돌아온 적이 있어요.
근데 그 애미의 그 아들이라. 주제를 모르고 종의 자녀인데, 물론 아브라함의 씨가 떨어진 건 맞지만은 이삭을, 약속의 자녀 이삭을 핍박을 한 것입니다. 이삭은 사람의 능력으로 난 게 아니야. 하나님께서 약속으로 주신 겁니다. 약속하시고 그 약속을 믿는 믿음으로 낳은 거예요. 그런 자식을 핍박을 하다가 걸린 거예요. 그래서 사라가 아브라함에게 쫓아가서 나 저 연놈들하고는 다시는 절대 같이 이 집에서 한 집에서 살 수 없다. 쫓아내자. 아브라함이 근심을 합니다. 왜? 이스마엘이 서너 살 됐다면 이제 근심 쫓아낸다는 것은 아깝잖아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음성을 주십니다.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사라의 말대로 하거라. 네 가정의 유업은 이스마엘이 받는 게 아니고 오직 약속의 자녀 이삭이 유업을 받는 것이다. 그래서 하갈과 이스마엘이, 애미와 아들이 쫓겨납니다. 광야로 무일푼으로 빈 깡통 차고 쫓겨나게 된 거예요. 그 이야기를 사도 바울이 갈라디아 교인들을 깨우치기 위해서 전한 말씀에 갈라디아서 4장 21절부터 증거된 말씀을 지금부터 보십니다. <clears throat> 내게 말하라. 율법 아래에 있고자 하는 자들아, 율법을 듣지 못하였느냐. 예수 복음이 왔는데 모세가 시내산에서 가져온 율법을, 예수 복음이 왔음에도 불구하고 율법을 붙들고 있어요. 바울의 입장에서 바라보니 답답한 겁니다. 그래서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을 교훈하고 있습니다. 목적은 율법 아래에 있지 말고 복음으로 돌아오라 이 말이에요. 그런 의도예요. 답을 먼저 말씀드리면은 그래, 이해하기 쉽게 제가 답을 먼저 드린 거예요. 기록된 바, 자, 율법 아래 있는 자들에게 하는 말이에요. 아브라함이 두 아들이 있으니 하나는 계집종에게서 이스마엘이라는 아들, 하갈이라는 여자가 낳은, 하나는 자유하는 여자에게서 낳다 해서, 자유하는 여자는 사라, 본부인 사라, 이삭을 낳았죠. 23절 계집종에게서는 육체를 따라 낳고 인간의 생각으로 대가 안 끊기게 하려고 낳은 거예요. 애기 잘 낳는 여자가 방에 들어가서 낳는 거예요. 육체로 낳은 거예요. 자유하는 여자에게서는 약속으로 말미암아 둘 다 아기를 낳을 수 없는 처지가 됐어. 아브라함도 사라도 경수가 끊기고 남자 구실을 못하는 그런 상황까지 내몰렸어. 왜? 나이를 많이 먹었기 때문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약속을 하셨더니 그 약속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힘이 생겨서 다시 낳게 되는 놀라운 사건을 우리가 창세기에서 봅니다. <clears throat> 이것은 비유니, 이것을 빗댄 거예요. 이걸 빙자한 거예요. 이 사건을 빙자한 거예요. 이 여자들은 두 언약이라. 하갈과 사라라는 종 여자 하갈, 자유자 사라 이 여자들은 두 언약이라. 하나는 시내산으로부터 종을 낳은 자니 곧 하가라. 하가인데 하갈을 얘기하는 겁니다. 이 하갈은 아라비아에 있는 시내산으로 지금 있는 예루살렘과 같은 데니 저가 그 자녀들로 더불어 종노릇하고. 왜 시내산으로부터 종을 낳았다 하느냐? 여기 왜 갑자기 시내산이 등장을 하느냐? 시내산은 모세가 율법을 가지고 온 산이에요. 하나님께로부터 율법을 받은 산이란 말이야. 그래야 시내산으로부터 났다 이 말은 율법에서 났다 그런 말이에요. 지금 주제가 뭐예요? 주제 파악을 우리가 해야 돼요. 율법 아래 있고자 하는 자들아, 율법을 듣지 못하였느냐? 지금 율법 아래 있고자 하는 이 답답한 사람들아, 이 깨우치기 위해서 하는 말이에요. 그래서 시내산이 등장을 하는 거예요. 지금 있는 예루살렘과 같은 데니, 당시 사도 바울이 있던 그 시대에 예루살렘은 율법주의자들이 장악을 하고 있던 시대예요. 지금도 여전히 이스라엘은, 유대인들은 율법주의자들이지만은 변함없이 하지만은 예루살렘은, 육신의 예루살렘은 율법주의자들, 율법 아래 있는 자들. 저가 그 자녀들 더불어 종노릇하다. 계속 율법 아래 있는 자들은 계속 종노릇을 하는 거예요. 마치 하갈이 종이었잖아요. 종이 주인마님의 씨를 받아서 아기를 낳았음에도 불구하고 종이야. 그 자녀는 그 종이야. 그러듯이 계속 종이야. 대대손손 다 종이야. 그러듯이 율법 아래에서 신앙생활하는 자들은 다 종이야. 그냥 무조건 종이야. 왜? 종도 무슨 종이냐? 그냥 이런 종종종종 이런 종이 아니에요. 무슨 종이냐? 죄의 종이라는 거예요. 죄의 종. 율법 아래서는 죄 없다 할 자가 아무도 없어요. 그러니까 죄로 책잡히지 않을 자가 없어요. 아무도 없어요. 하나님의 법 아래서 의롭다 할 자가 누가 있습니까? 그러니까 이 시내산에서 낳은 종, 이 말은 율법 아래서 낳은, 율법 아래 있는, 바울이 말하는 것은 성도들을 얘기하는 거예요. 본시 복음으로 전도를 했는데 이 갈라디아에 이상한 율법주의자들이 들어와가지고, 교사들이 들어와서, 교법사들이 들어와서 성도들을 흔들어 버린 거예요. 다시 율법으로 돌아간 거예요. 그래 다시 율법으로 돌아가니까 바울이 다시 복음으로 돌리려고 하는 말이에요. 21절을 읽었습니다만 19절, 20절 말씀 보면 그런 내용들이 나와요. 내가 너희 속에 그리스도의 형상이 이루기까지 다시 해산하는 수고를 하노니, 너희 속에 그리스도의 형상이 이루기까지 다시 해산하는, 다시 낳는다, 다시 해산하는 수고를 한다. 이 말은 옛날에 낳았었는데 다시 낳아야 될 판국이 되었다 이 말이에요. 그리스도의 형상을 입어야 되는데 율법 아래로 돌아가 버리니까 그런 얘기들, 이런 얘기 상세한 것은 생략을 하겠습니다. 이렇게 종의 자녀 하갈은, 하갈이 낳은 이스마엘은 종의 자녀. 26절 말씀이에요. 오직 위에 있는 예루살렘은, 지금 중동 지방에 있는 그런 예루살렘, 율법주의자들이 판을 치고 있는 예루살렘 말고 위에 있는 하늘 예루살렘은 자유자니 곧 우리 어머니라. 하갈과 사라를 이렇게 비교를 한 겁니다. 하갈은 지금 있는 예루살렘과 같은 것이고, 사라는 위에 있는 예루살렘, 우리의 어머니고, 그분을 통해서 우리가 나음을 입어야 되는 것이고, 그러면 우리도 자유자가 되는 것이고, 이 말은 아들이 된다, 이런 말씀인 줄을 믿습니다. <clears throat> 그런 이야기. 이렇게 이제 <clears throat> 육체로 난 자와 약속으로 난 자가 이스마엘과 이삭을 빗대어서 빙자해가지고 오늘날 현대판 이스마엘과 현대판 이삭을 지금 설명을 하고 있는 거예요. 27절 말씀 보세요. 기록된 바 잉태치 못한 자여 즐거워하라, 그렇지 못한 자여 소리질러 외치라. 오늘 설교의 제목 주제는 잉태치 못한 자에 관한 이야기를 한 거잖아요. 잉태를 못했던 자가 노래를 부른다는 것은 잉태를 해가지고 자녀를 많이 낳는다는 이야기예요. 그렇지 못한 자여 소리질러 외치라. 좋은 소식이죠. 이는 홀로 사는 자의 자녀가 남편 있는 자의 자녀보다 많음이라 하였으니, 구약성서에 그 말을 인용을 하고 있어. 오늘 본문에 있는 본문 이사야 54장을 이거는 조금 이따 가볼 건데 그 말을 인용을 하고 있어요. 형제들아, 너희는 이삭과 같이 약속의 자녀라. 그 아이를 잘 낳는 율법주의자들 말고 복음으로 낳은 자녀들. 바울 당시만 해도 복음을 만나서 받아들인 자들이 드물었잖아요. 그러니까 이스마엘과 이삭을 빙자해서 율법주의자들과 복음주의자들이 이렇게 표현을 하거든요. 그러나 그때에 29절, 그때에 육체를 따라 난 자가 성령을 따라 난 자를 핍박한 것 같이, 이 말은 옛날 아브라함 가정에서 가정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그때 이스마엘이 이삭을 희롱하고 핍박했던 것 같이 따라하시면 이제도 그러하도다. 율법에서 난 자들이, 저희의 종들이 복음으로 죄사함을 입고 그리스도의 십자가 은혜로 죄사함을 입고 하나님의 자녀로 당당하게 선 자들을 핍박하는 것 같이 핍박을 한다 이 말이야. 이제도 그러하도다, 그러하도다. 그러나 성경이 무엇을 말하느냐? 계집 종과 그 아들을 내어 쫓으라.
이게 결론이요. 예? 핍박은 마음대로 하라. 그러나 계집종과 그 아들은 내어 쫓겼더라 이 말이에요. 하갈과 이스마엘은 빈깡통 차고 쫓겨났다는 이야기를 했었죠. 유업은 약속의 자녀에게 있는 줄로 믿습니다. 성령으로 난 자들에게 유업이 있다는 거예요. 내 행위를 가지고 구원받겠다 하는 사람들에게 유업이 있는 게 아니에요. 내가 율법을 지켜가지고 의롭다함을 얻으려고 행위를 가지고 십계명을 붙들고 매달리고 그런 자들에게 유업이 있는 게 아니야. 성령으로 난 자들에게 유업이 있는 거예요. 성령으로 난 자들 어떤 자들이냐? 이 성경이, 이 하나님의 말씀이 성령의 감동으로 기록된 책이에요. 성령의 감동으로 기록된 이 말씀을 따라 신앙하는 자들이 약속의 자녀들인 줄로 믿습니다. 약속은 무슨 약속이에요? 성경에 구원하시겠다 했던 그 약속의 자녀다 이 말이에요. 그러나 성경이 무엇을 말하느냐? 계집종과 그 아들을 내어 쫓으라. 계집종의 아들이 자유하는 여자의 아들로 더불어 유업을 얻지 못하리라 하였느니라. 그런즉 형제들아, 우리는 계집종의 자녀가 아니요 자유하는 여자의 자녀이니라. 할렐루야. 말씀 따라 율법 아래 있지 아니하고 그리스도의 영을 모신 자들을 바로 하나님 나라 주인공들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고린도후서 3장 17절 말씀에 주는 영이시니 주의 영이 계신 곳에는 자유함이 있느니라. 그리스도의 복음을 받아들인 자들에게는 자유함이 있느니라. 율법 아래에서 죄인 죄타령하는 자들이 아니라는 거예요. 요한복음 6장 63절 말씀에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내가 너희에게 이른 이 말이, 예수 입에서 나오는 이 말씀이 영이요 생명이라 하신 줄로 믿습니다. 그 살리는 말씀을 따라가는 자들, 바로 율법에서 해방받은 성도들이다 하겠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는 율법에서 해방받은 성도들의 노래다. 뭐가 잉태치 못했던 자들이 노래를 부른다는 것은 환경이 바뀌었다는 것입니다. 팔자가 바뀌었다는 것입니다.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율법에서 해방받은 성도들의 노래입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말씀드립니다. 오늘 본문 이야기입니다. 이스라엘 나라의 회복을 빙자한, 이스라엘 나라가 하나님께 범죄함으로 인하여서 이방의 객이 되었습니다. 이방의 포로가 되었습니다. 그렇게 포로로 잡혀갔던 자들이 다시 회복하는 이야기, 하나님께서 다시 회복시켜주는 이야기가 바로 오늘 본문 말씀, 하나님 나라 흥왕에 관한 노래로 빗대고 있는 말씀이 되겠습니다. 이사야서 54장 말씀입니다. 1절입니다.
잉태치 못하며 생산치 못한 너는 노래할지어다. 구로치 못한 너는 외쳐 노래할지어다. 구로라는 것은 아이를 낳기 위해서 힘을 쓰는 겁니다. 문고리 잡고 막 힘을 쓰는 그게 구로예요. 홀로 된 여인의 자식이 남편 있는 자의 자식보다 많으며. 말이 안 맞는 말이에요. 홀로 됐다는 건 뭡니까? 하나님이 떠나버리신 거예요. 그러니까 홀로 된 거예요. 우리 신앙이 홀로 신앙이 되면 안 돼요. 하나님이 함께 계시는 신앙이 돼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근데 홀로 된 여인의 자식이 남편 있는 자의 자식보다 많음이라. 이 말은 이제 홀로가 아니라 하나님이 남편이 와 주신다, 만나 주신다, 만나 주신다, 그런 뜻이에요. 그런 이야기예요. 그 뒤에 말씀. <clears throat> 네 장막터를 넓히며 네 처소로 휘장을 아끼지 말고 널리 펴되 너의 줄을 길게 하며 말뚝을 견고히 할지어다. 막 넓혀라, 넓혀라. 자녀가 자식이 많아진다. 많아진다. 넓혀라, 넓혀라. 교회 입장에서 보면 부흥이 된다 이 말이에요. 부흥이 된다. 이는 네가 좌우로 퍼지며 네 자손은 열방을 얻으며 황폐한 성읍들로 사람 살 곳이 되게 할 것입니다. 멸망당했던 이스라엘 나라를 빙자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두려워 말라, 네가 수치를 당치 아니하리라. 놀라지 말라, 네가 부끄러움을 보지 아니하리라. 수치를 당했고 부끄러움을 보았어요. 이스라엘 나라가 그렇게 패망을 한 거예요. 쫄딱 망해버린 겁니다, 백성들이. 그런데 하나님이 다시 돌아오신다는 거예요. 그들을 돌봐주신다. 네가 네 청년의 때의 수치를 이기고 과부 때의 치욕을 다시 기억함이 없으리니. 과부라는 건 뭡니까? 서방님이 떠나버리셨다는 말이에요. 예. 이혼하고 떠나버리셨어. 하나님이 떠나버리셨어요. 이는 너를 지으신 자는 네 남편이시라. 그 이름은 만군의 여호와시며 네 구속자는 이스라엘의 거룩한 자신이라. 온 세상에 하나님이라 칭함을 받으실 것이며 여호와께서 너를 부르시되 마치 버림을 입어 마음에 근심하는 아내 곧 소시의 아내 되었다가 버림을 입은 자에게 함같이 하실 것임이라. 네 하나님의 말씀이니라. 내가 잠시 너를 버렸으나 큰 긍휼로 너를 모을 것이요. 이건 이스라엘 나라의 회복을 얘기하는 거예요. 지금 회복을 빙자해서 오늘날 하나님의 교회를, 성도들을 가리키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넘치는 진노로 내 얼굴을 네게서 잠시 가렸으나 <clears throat> 화가 엄청나게 많이 났지만 영원한 자비로 너를 긍휼히 여기리라. 네 구속자 여호와의 말이니라. 할렐루야. 하나님 나라가 이와 같이 세상이 흥왕하고 있지만은 하나님 결론은 결국은 하나님 나라의 흥왕, 하나님 나라의 승리로 마감을 할 것인 줄로 믿습니다. 이사야서 66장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집 이름이 시온입니다. 자, 이사야 66장 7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시온은 구로하기 전에 생산하며, 시온은 하나님의 집을 얘기하는 겁니다.
오늘날 교회가 시온입니다. 시온. 구루하기 전에 생산하며 고통을 당하기 전에 남자를 낳았으니 이런 일을 들은 자가 누구며 이러한 일을 본 자가 누구냐. 나라가 어찌 하루에 생기겠으며. 이스라엘 나라가 회복이 되는 것은 순식간에 나라가 다시 형성이 되어버리는 거예요. 민족이 어찌 순식간에 나겠느냐. 그러나 시온은 구루하는 즉시에 그 자민을 순산하였도다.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내가 임산케 하였은즉 해산케 아니하겠느냐. 하나님이 가라사대 나는 해산케 하는 자인즉 어찌 태를 닫겠느냐. 잘 되게 되어 있다. 잉태치 못한 자야 노래 불러라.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해산케 하시는 놀라운 역사, 하나님 나라가 이와 같을 줄을 믿습니다. 우리 교회가 이와 같기를 소망합니다. 전도 못해서 한이 맺힌 성도들마다 이와 같기를 축원합니다. 잉태치 못한 자의 노래, 다름 아닌 하나님 나라 흥왕을 갈망하는 성도들의 노래인 줄로 믿습니다. 한번 따라하십니다. 하나님 나라 흥왕을 갈망하는 우리들의 노래입니다. 할렐루야.